안녕하세요. 오늘은 피트니스 업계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하이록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함부르크에서의 테스트 이벤트 이후 빠르게 성장한 하이록스가 어떻게 브랜딩, 라이프스타일, 그리고 웰니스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는지 조금은 자세히 알아보고자 합니다. 도쿄를 주로 다루던 제가 갑자기 하이록스라는 다소 낯선 브랜드를 다룰까요? 그건 제가 시월 달에 열리는 하이록스 인천의 저지, 십일월에 열리는 하이록스 홍콩에 참가하기 때문이에요. 하이록스 홍콩에서도 자원봉사로 저지를 할 예정인데요. 그래서 십일월에는 하이록스 홍콩과 함께 홍콩의 공간들도 다루려고 합니다. 그러면 다시 하이록스로 돌아가 보죠. 하이록스는 이천십칠 년 독일 함부르크에서 크리스찬 토츠키와 모리츠 퓨르스트에 의해 시작되었습니다. 첫 하이록스에는 육백오십 명이 참가했다고 합니다. 두 창립자는 기존의 피트니스 대회들이 너무 전문적이거나 반대로 너무 단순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들은 일반인들도 참여할 수 있으면서도 진정한 도전이 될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피트니스 대회를 만들고자 했죠. 토츠키는 운동선수 출신으로 그의 경험이 하이록스의 형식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공동 창업자인 모리츠 퓨르스트 역시 운동선수 출신이었죠. 여덟 가지 운동과 러닝을 번갈아 하는 하이록스의 독특한 형식은 군대의 훈련 방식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이는 전신 근력과 지구력을 동시에 테스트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었죠. 이천십칠 년 첫 테스트 이벤트를 성공적으로 마친 후 하이록스는 빠르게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참가자들의 열정적인 반응과 입소문을 통해 하이록스는 독일을 넘어 유럽 전역 그리고 전 세계로 확산되었습니다. 하이록스는 단순한 피트니스 대회를 넘어 글로벌 피트니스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죠. 하이록스는 일 킬로미터 달리기와 여덟 가지 기능적 운동을 번갈아 수행하는 독특한 피트니스 대회입니다. SkiErg, rowing machine, wall ball, kettlebell, 샌드백, sled, burpee broad jump 등 다양한 기능적 운동을 결합한 형식은 하이록스만의 특징입니다. 참가자의 구십팔 퍼센트가 일반 체육관 회원이며 많은 이들에게 하이록스가 첫 번째 경쟁적 피트니스 이벤트입니다. 또한 남성과 여성의 참가 비율이 오십팔 대 사십이로 다른 경쟁 스포츠에 비해 여성 참가자 비율이 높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하이록스의 브랜딩은 도전과 포용성을 핵심 가치로 내세웁니다. 검정과 노란색에 대비되는 컬러, 대문자와 볼드체를 사용한 강렬한 로고는 브랜드의 도전적이고 역동적인 특성을 상징합니다. 흑백 이미지의 사용은 운동선수들의 힘과 집중력을 효과적으로 강조합니다. 또한 하이록스 삼백육십오와 비에프티 테스트 같은 전문적인 콘텐츠 제공, 크로스핏, 비에프티, 에프사십오 같은 글로벌 피트니스 브랜드 및 기준에 충족하는 개인 체육관과의 제휴를 통해 브랜드의 전문성을 강조하면서도 다양한 수준의 참가자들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하이록스가 모든 이에게 열린 플랫폼임을 나타냅니다. 하이록스는 단순한 경기를 넘어 종합적인 경험도 제공하는데요. 경험 중심의 접근이라고 할 수 있죠.
무엇보다 하이록스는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는 기회, 글로벌 커뮤니티와의 교류, 여행과 모험의 기회 등 다양한 요소가 결합되어 참가자들에게 독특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예를 들어 최근 육백 명의 영국인이 바르셀로나 행사에 참여한 것처럼 하이록스는 여행과 피트니스를 결합한 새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표준화된 형식 덕분에 참가자들은 자신의 성과를 지속적으로 추적하고 개선할 수 있어 개인화된 경험과 동기부여를 얻게 됩니다. 십일월에 열리는 하이록스 홍콩에서는 일부 참가자들에게 무료 항공권을 제공하기로 했죠. 하이록스는 기존 스포츠 공간을 창의적 활용하는데요. 하이록스는 공간 활용에 있어 독특하고 혁신적인 접근을 보여줍니다. 주로 대형 전시장과 같은 실내 공간을 활용하여 날씨와 무관하게 일정한 조건에서 경기를 진행합니다. 뉴욕의 피어 칠십육에서 열린 하이록스 경기처럼 한 도시의 상징적 공간을 활용하여 도시 경관과 결합된 독특한 경험을 제공하기도 하죠. 이는 단순한 스포츠 경기를 넘어 도시 경험의 일부로 자리 잡는 혁신적인 방식을 보여줍니다. 라이프스타일의 변화도 하이록스에서 빠질 수 없는 부분입니다. 하이록스는 참가자들의 라이프스타일 전반에 영향을 미칩니다. 주 삼 회 혹은 사 회, 한 시간씩의 하이록스 스타일 훈련을 통해 일상생활에서도 지속적인 참여를 유도합니다. 이는 규칙적인 운동 습관, 건강한 식습관, 글로벌 커뮤니티와의 교류 등으로 이어져 참가자들의 삶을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듭니다. 많은 참가자들이 해외 이벤트에 참여하기 위해 여행을 떠나는 등 하이록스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하이록스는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사회적 웰빙까지 고려하는 통합적 웰니스 접근법을 제시합니다. 극한의 도전을 통한 정신력 강화, 커뮤니티를 통한 사회적 연결, 그리고 자아 실현의 기회 제공 등 다차원적인 웰니스 경험을 창출합니다. 엘리트 수준의 선수들은 육십 분 이내 완주를 목표로 하지만 대부분의 참가자들은 자신의 페이스에 맞춰 경기를 즐기며 개인적 성장을 경험하죠. 하이록스는 이런 면에서 웰니스의 새로운 정의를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다고 할 수 있죠. 하이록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전 세계 백칠십 개의 이벤트 개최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비에프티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아시아 태평양 지역으로의 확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피트니스의 뉴욕시티 마라톤이 되었으면 합니다라는 창립자 크리스찬 토츠키의 말처럼 하이록스는 단순한 피트니스 대회를 넘어 글로벌 문화 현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는 피트니스, 브랜딩, 라이프스타일, 웰니스를 유기적으로 연결하는 모델을 보여주며 현대인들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이록스의 성장을 보고 여러 기업이 스폰서가 되었는데요. 글로벌 헬스케어 회사인 시그나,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스포츠 음료인 레드불을 만드는 레드불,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인 푸마, 토르로 유명한 영화배우인 크리스 햄스워스의 피트니스 브랜드인 센트럴, 로잉머신으로 유명한 컨셉트, 영국 헬스 보충제 회사인 마이프로틴 등이 있습니다. 하이록스 홍콩 같은 경우 캐세이 퍼시픽이 일부 참여자들에게 무료 항공권을 제공하기로 했죠. 오늘 영상을 통해 하이록스라는 브랜드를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